안녕하세요, 미니자몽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요, 네, 일본 음식, 네, 타코야끼, 네, 문어빵 만들어 볼 건데요. 네, 저는 이거 미사사에서 산 그릇 준비해봤어요. 일단 먼저 천사점토에 색깔을 섞어주는데요. 네, 이 색깔을 섞어주세요. 이 색깔을 함께 섞어 반죽하여 줍니다. 네, 이렇게 섞어주고 왔어요. 네, 이번에는 황토색을 살짝만 섞어주고 올게요. 너무 많이 섞어주시면 안 돼요. 네, 이 정도 섞어줬어요. 네, 이렇게 섞어주고요. 네, 여러분 좀 불편하시죠? 카메라 보기가. 네, 좀 불편하시면 제가 좀 잠시만요. 네, 여러분 많이 좀 시끄럽죠? 좀 더 가까이 해봤는데, 네, 좀 더 멀리 보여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생각에 이게 나을 것 같네요. 네, 이제 여기 저는 이 접시에다 할 거니까 여기 들어갈 만큼 양을 맞춰줘야 돼요. 근데 저는 두 줄로 할 거기 때문에 이 두 줄로 할 양을 맞춰서 쫙쫙쫙 이렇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맞춰 해주세요. 그래야지 나중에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도만 해줬어요. 네, 이제 여기다가 네, 목공용 풀, 네, 저는 목공 접착제 준비했는데요. 이거는 쪼마에서 샀어요. 여러, 그냥 목공풀 이용하셔도 돼요. 야! 여기 짜서 이거 좀 펴발라주세요. 네, 쳐가 아니고 펴발라주세요. 제가 좀 발음이 계속 우짜짜짜 이렇게 짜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. 그래야지 문어빵이 잘 붙습니다. 이제 이거를 하나씩 차곡차곡 올려주세요. 모양이 잘 나오도록 이쁘게 좀 올려주세요. 네, 그냥 저는 동그라미만 딱 맞춰서 동그라 좀 개수가 많네요. 네, 이제 간단하게 채색해줄 건데요. 네, 저는 파스텔을 이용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간단하게 저는 파스텔로 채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못생겼, <laughs> 못생겼는데 그냥 이해해주시고 영상 봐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황토 색깔로 일단, 일단 첫 번째 채색을 해드릴게요. 많이 좀 움직이는데 이거 살짝만 눌러주세요. 황토색으로 일 차 채색 살짝 좀 하고요. 네, 옆부분을 좀, 아이고, 해주세요.
네, 옆부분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. 왜냐하면 레진 할 때 좀 옆부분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, 아이고, 그런 부분에서는 이게 옆부분을 하면 좀 좋더라고요. 네, 이 차 채색은 갈색깔로 살짝 좀 해주세요. 이 차 채색, 삼 차 채색은 살짝 고동색보다 좀 더 연한 이 색깔로 해주세요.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런 색깔로 이렇게 살살 옆에 부분이랑 왜 자꾸 빌릴까요? 사 차 채색은 옆에 있는 여기 고동색 같은 걸로 좀 톡톡톡 두드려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파스텔은 빠지고 이제 섞을 판과 이제 레진과 섞을 것을 준비해 주세요. 일단 먼저 일 대일 비율로 짜보겠습니다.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제가 섞어줬 했는데요. 이제 섞어볼게요. 레진과 경화제가 잘 섞이도록, 네, 잘 섞여서 레진이 되도록 하겠고요. 네, 이제 또 색깔이 필요한데요. 네, 먼저 여기 이거는 갈색이에요. 그리고 하나 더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 이건 검정 색깔이고요. 네, 이제 여기다가 한번 저는 여기다 쭉 짜서 해볼게요. 일단 먼저 검정색이고요. 이거는 검정색은 좀 많이 안 짜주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진행하도록 할게요. 그다음에 이거는 갈색깔이고요. <laughs> 저는 이렇게 잘라서 할 거예요. 아크릴 물감은 이거는 쪼마에서 산 거고요. 네, 수채화 물감으로 하면 좀 수채화 물감으로 하셔도 살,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네, 먼저 여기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갈색깔을 일단 먼저 섞어줍니다. 그냥 이렇게 갈색깔만 하면 좀 밋밋하기 때문에 이 검정 색깔을 네, 살짝 좀 섞어줄 건데요. 네, 저는 이거는 돈가스 소스 만들 때처럼 만들어 볼 거예요. 돈가스 소스보다 살짝 좀 연하게 만들 거고, 거고요. 이렇게 섞어줄게요. 이 정도가 나을 것 같네요. 아, 조금만 더 섞어줄게요. 왜 티가 안 날까요?
네, 저는 이 정도만 섞어주도록 하고, 하겠고요. 이제 여기 타코야끼, 아까 채색도 마친 여기 타코야끼에다가 네, 소스 한번 해줄게요. 이제 레진 소스. 여기서 쭈아 이렇게 해주세요. 다음에 이렇게 이쑤시개로 이렇게 옆으로 좀 퍼지게 해주세요. 네, 옆에도 좀 소스 있는 것처럼 접시에도 좀 해주세요. 그래야지 좀 이뻐요. 네, 파스텔 채색은 옆에 부분은 좀 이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제가 말 안 하고 영상 찍은 건 있는데 그게 아, 영상을 편집했었는데 좀 이상하게 나와서 못했어요. 못 올렸어요. 일단 소스가 했고요. 이제 저는 여기 위에다가 어, 표현제를 올려줄 건데요. 어디 갔지? 네, 저는 표현제 올려줄 건데, 네, 파, 저는 파슬리 표현제 올려줄게요. 파슬리 표현제 이건 쪼마에서 산 거예요. 네, 좀 시간이 지나니까 레진이 좀 밑으로 가서 이쁘게 됐네요. 네, 핀셋으로 사용하실 분은 핀셋으로 사용해도 좋습니다. 저는 핀셋이 좀 더럽기 때문에 <laughs> 손으로 살짝 좀 뿌려줄게요. 손으로 하는 게 좀 더 나을지도 모르겠어요. 이렇게 솔솔솔 살살 손으로 뿌려주세요. 네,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이쑤시개 하나 더 준비해 주셔가지고 이제 이걸 칼로 자, 이건 좀 위험할 것 같으니 네, 이걸 좀 이렇게 하신 다음 좀 다듬어서 네, 이렇게 콱 꽂은 모습도 해도 좀 이쁠 것 같긴 하고요. 네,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미니어쳐 문어빵 광자 네, 이렇게 마쳤고요. 네, 미, 미니사랑님께서 신청해주신 그 뭐지? 그 스프랑 돈가스는 네, 제가 조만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좀 돈가스랑 스프는 좀, 어, 제가 좀 조만간 올리도록 하겠고요. 어, 많이 못 올린 이유는 이건, 이건부터 올려야 될 것 같아서 네, 그건 좀 신청은 좀 나중에 미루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사랑님이 푸딩 좀 신청하신 거 제가 먼저 이미 하나 해드렸거든요, 푸딩. 네, 그렇게 이렇게 마쳤고요. 네, 좋아요 한 번씩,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미니자몽이었습니다. 마지막 문어빵 이쁘게 나온 샷 한번 보시죠.